링컨 대통령, 링컨 대통령이 남북전쟁을 하는데 일 년 동안 계속 집니다. 근데 일 년 만에 처음 이겨요. 그러니까 장군이 또 와서 각하, 오늘부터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됐어요. 그랬더니 링컨 대통령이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, 장군. 내가 뭐라고 기도하는 줄 아셔? 나는 매일 기도하는데 우리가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고 내가 싸우는 이 싸움이 언제라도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싸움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중이요. 그러니까 오늘부터 하나님이 우리 편이라는 얘기하면 안 돼요. 우리가 하나님 편이 돼야 되는 겁니다. 라고 얘기를 한 사람입니다. 내가 저거를 그 링컨 대통령의 그 말을 듣고 참 감동이 오더라고요. 독일군이 일 차 대전, 이 차 대전 때 여기 빠클에다가 뭐라고 썼는지 아세요? 하나님은 우리 편이라고 썼습니다. 난 그래서 진 것 같아. 우리는 하나님 편이라고 썼으면 이겼을 텐데. 그죠? 하나님은 우리 편이다 하고 우리는 하나님 편이다 하고는 완전히 다른 얘기죠. 아, 나는 그, 부, 그 부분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봅니다. 네, 미국 사람들은 전부 기독교에 센데 그 조지 워싱턴 대통령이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? It is impossible, 불가능하다. To rightly govern a nation, 어, 한 나라를 올바로 다스리는 일은 불가능하다. Without, 없다면은 God and the Bible. 하나님과 성경책이 없이 한 나라를 제대로 다스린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야. 그러니까 나라를 제대로 다스리려면은 성경책하고 하나님이 있어야 돼. 어, It is impossible to rightly govern a nation without God and the Bible. 네, 참 그런 사람들이 미국을 끌어온 겁니다. 요 가운데 있는 사람은 페리 제독이라고 일본을 오픈한 사람이에요. 일본 사람이 너무 무서워해. 대포도 크고 칼도 크고 키도 크고 얼굴도 무섭게 생겼고. 일본 사람들이 덜덜덜덜 떨어요. 그래서 저 사람이 어느 날 일본 사람들을 데려다가 음악회를 여는데 그 음악회가 전부 찬송가입니다. 어. 거기서 일본 사람들이 제일 감동을 받은 노래가 내 주를 가까이, Nearer to God, 그리고 주 달려 죽으신 십자가. 그걸 듣고서 일본 사람이 마음이 풀어져가지고 자기를 무서워하지도 않게 됐고, 일본이 그래서 동해에서 제일 빨리 강대국으로 크는 겁니다. 미국을 받아들이니까. 리 장군, 저 사람은 남군 장군인데 나중에 그래도 대학교 총장이 됐어요. 워싱턴 대학 학장이 됐는데 뭐라고 그랬냐면은 우리 학교 다니는 모든 젊은이들이 훌륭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내가 확신할 수 있다면 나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습니다. 우리 애들이 전부 다, 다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이 되면은 바랄 것이 없어요. 어.